한 가지의 예를 들어보면서 실제로 방어 입찰가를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에는 경매 정보지를 띄워뒀고 오른쪽에는 NPL 물건 방어 입찰 금액 계산이라는 엑셀 시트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실전투자반 회원님들께는 이 엑셀 파일을 미리 전달드렸어요. 댁에서 한 번씩 사용해 보면서 이 부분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NPL 방어 입찰가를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하는 부분을 실제로 한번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물건은 2019 타경 2561번 2021년 2월 16일 날 매각된 안산에 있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이 어떤 물건이라는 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실제로 권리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는 부분인데요. 제가 초임스 스터디를 진행하면서 권리 분석에서 항상 경쟁자가 있는가 하는 부분을 찾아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등기부 등본을 다 들어가지 않아도 오른쪽에 있는 등기 권리사항만 보고도 아, 이 물건 NPL일 수 있겠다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저당권자라는 사람이 결국은 돈을 빌려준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이 근저당권자와 이 근저당에 의한 임의 경매권자가 틀릴 경우, 그러면 원래 돈을 빌려준 사람은 이 사람인데 근저당이 엠메이드 대부라는 회사로 옮겼을 수 있겠다라고 추론할 수 있고, 두 번째, 이 근저당을 낸 엠메이드 대부가 질권을 설정했을 경우 아, 이 NPL을 매수하기 위해서 이 근저당을 담보로 하는 추가 대출을 냈구나. 보면 엠메이드 대부 근저당 질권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 대부 회사가 NPL을 사는데 예를 들어서 2억 4천만 원짜리 채권을 2억에 사면서 본인 돈 2억을 다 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를 담보로 잡고 다른 은행으로 다시 대출을 내가지고 매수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첫째, 근저당권자와 임의경매자가 다르다. 둘째, 질권이 걸려있다. 이런 두 가지 사항을 파악하면 아, NPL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NPL임을 진짜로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등기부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등기부를 보시면 갑구 말고 을구에 근저당이 설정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2018년 7월 6일, 2018년 7월 6일 날 SBI저축은행이라는 이 금융권에서 대출을 추가로 냈고, 이 채권이 6-1, 6번의 근저당, 즉 SBI저축은행의 근저당이 확정채권 양도의 형태로 엠메이드 유한회사로 넘어갔다는 겁니다. 론 세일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뒤에 가보면 한 개가 더 있습니다. 7번 근저당도 SBI저축은행에 대출이 있었는데 확정채권 양도를 했다라는 거죠. 엠메이드 대부 유한회사로. 이렇게 확정채권 양도, 대위 변제 이런 단어를 찾게 되면 아, 이 물건은 NPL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채무자는 SBI저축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냈으나 이 대출이 부실채권이 되자 이 SBI저축은행이 엠메이드 대부라는 회사로 론 세일을 했고, 그래서 론 세일로 NPL을 매수한 엠메이드 대부회사가 근저당권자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 근저당을 매수하기 위해서 엠메이드 대부는 질권 대출을 실행을 했구나 하는 부분. 그래서 이거는 완벽하게 NPL이다 라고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 이 엠메이드 대부가 결국 얼마의 방어 입찰가를 설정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파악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부실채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3개월 이상이 연체된 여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일 중요한 게 이 3개월인데 실제로 은행에서 일합니다. 첫 달에 채무자가 이자를 연체합니다. 그러면 이자가 연체됐습니다. 내셔야 돼요. 두 번째 달에 또 연체를 합니다. 그러면 은행은 두 번째 달까지 연체를 하시네요. 다음 달 연체하시면 경매 들어갑니다. 그런데 세 번째 달에 또다시 연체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SBI 저축은행이 또는 채권자가 경매를 넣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역추론해보면 이 물건의 경매 개시일이 2019년 3월 12일이었습니다. 2019년 3월 10일이죠. 그러면 3개월 이전부터 이 경매 개시일 3개월 이전부터 연체가 되기 시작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대출의 연체 시작은 12월 31일 정도가 될 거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계산해 주지 않아도 됩니다. 이 노란색에 날짜를 적어주면 이 부분은 자동 계산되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연체가 되기 시작했는데 이 대출이 과연 언제 대출을 받은 거냐 하는 부분은 대출을 내면서 당연히 근저당을 잡겠죠. 그 근저당 초기에 언제 잡았는지를 확인해 보면 이 SBI 저축은행이 2018년 7월 6일 날 근저당을 설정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7월 6일. 그래서 7월 6일 날 빌린 대출이 5개월 동안은 이자하고 원금을 잘 갖고 있다가 2018년도 12월 달부터 연체를 하기 시작하니까 그로부터 3개월이 지난 2019년 3월 12일 날 경매가 들어갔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물건은 2월 16일 날 매각기일이 잡혔습니다. 만약 2월 16일 날 매각이 된다면 이 물건의 배당일은 잔금일로부터 2, 3개월 이후이기 때문에 여유있게 생각하면 대략 5월 달 정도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연체가 2018년도 12월 달 시작됐고 배당일이 2021년도 5월이라면 그 연체 기간은 29개월이 될 수 있는 거죠. 이 연체 기간이라 하면 연체 시작일로부터 배당일까지니까요. 그래서 이 기간을 파악할 수 있었던 겁니다. 아, 29개월을 지금 현재 연체하게 되겠구나 하는 부분을 첫 번째로 확인을 했습니다. 두 번째 사항은 그럼 그 금액이 얼마일까에 대한 부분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금융권이 1금융권이냐 2금융권이냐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 보통 1금융권은 110%에서 120% 정도를 채권 최고액으로 잡습니다. 근데 2금융권은 130에서 140, 150%까지 채권 최고액을 잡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물건은 현재 SBI 저축은행이라는 곳에서 대출을 내줬고 SBI 저축은행은 2금융권에 해당을 하지요. 그러면 130 또는 140%의 채권 최고액을 잡았을 것이고 그 당시에 채권 최고액이 첫 번째 근저당은 1억 2,360만원, 두 번째 채권은 1억 2,120만원입니다. 이 부분을 넣어주면 이 채권 최고액을 잡는 비율에 의해서 대출 원금이 대략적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처음에 빌린 돈은 이 정도인데 채권 최고액을 요만큼 잡아놓고 진행된 대출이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죠.
그 상황에서 12월부터 2018년 12월부터 연체가 되기 시작했는데, 연체가 되면 일반 이자가 아니라 연체 이자율이 붙습니다. 통상 지금 현재 1금융권 같은 경우 연체 이자율이 12% 정도 되고 2금융권 같은 경우 24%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조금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2018년도 4월 대부업법 시행령의 변경에 따라서 전 금융권의 연체 이자율을 약정금리 더하기 3%로 하는 법이 정해졌습니다. 그런데 4금융은 아직까지도 24%로 유지되고 있었죠. 이 24%라 하면 법정 최고 이자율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2020년 12월 이후로 이자 제한법이 개정이 되면서 유예 3개월이 있으니 이제 2021년 3월이고 지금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그때부터 시행이 될 건데 최고 이자율을 20%로 제한을 합니다. 즉 지금부터 발생하는 부실채권은 최고 20%를 넘지 못한다는 것을 파악을 해야 되고, 즉 근저당의 발생 일자를 주목해서 이 연체 이자율이 결정되어야 한다는 거죠. 이 물건은 2018년도 7월 달에 근저당이 설정이 됐고, 2018년도 7월 달은 2018년 4월 대부업법 시행령에 의한 법을 적용을 하나 4금융인 경우, 즉 2금융인 경우 24% 유지될 수 있으므로 24%의 연체 이자율이 적용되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러면 좀 전에 29개월이 연체가 됐고 원금 이자율이 나왔으니 원금의 이자율을 곱하고 29개월을 곱하면 연체 이자가 나오죠. 9,500만원에 대해서 5,500만원의 연체 이자가 붙었습니다. 이 두 개를 합하면 1억 5천이 돼요. 두 번째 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하면 1억 4천이 됩니다. 합의 현재 엠메이드 대부라는 회사가 받을 수 있는 원금 더하기 이자가 2억 9,753만원 정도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2억 9,753만원이 채권 최고액의 합계인 2억 4,480만원을 넘고 있다는 거예요. 넘는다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첫째, 근저당권자가 이만큼 받아야 한 정도로 연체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채권 최고액만큼까지밖에 받지 못한다. 두 번째, 요만큼을 받으려고 채권을 샀을 것입니다. 근데 이 부분을 넘을 정도로 연체가 되었으니 이제 근저당권자는 본인이 받을 수 있는 배당금을 모두 다 채운 케이스가 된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 NPL을 매수한 엠메이드 대부는 2억 4,480만 원이라는 채권 최고액을 배당받기 위해서 방어 입찰을 진행할 것입니다. 중요한 건 배당이라고 했습니다. 배당은 순서에 따라서 진행이 되죠. 제일 먼저 배당이 되는 것이 경매 비용이고, 그 다음 당해세와 최우선 변제, 소액 임차인 또는 임금 채권이 있는가 하는 부분이 파악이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만약 엠메이드 대부보다 먼저 있는 선순위 근저당이 있다면 그 선순위 근저당이 얼마를 배당받아 갈 것인가 하는 부분도 추가로 검토를 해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물건은 엠메이드 대부의 근저당이 선순위인 관계로 다른 선순위는 없어서 일단 비워두고, 경매 예상 비용은 경매정보지에 내려가면 통상적으로 나와 있어요. 아, 360만원 정도 되겠다. 356만원 정도 되겠다. 그래서 여기에 356만원을 적었고, 당해세는 현재 해당 구청에서 나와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당해세는 없다라고 적었고, 임차인이 있는데 보증금이 2천만원이고 전입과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후순위 임차인인데 배당 신청 2019년 4월 3일 날 했고 배당 기일이 5월 29일까지였으니까 배당 요구 종기일이 2019년 5월 29일까지였으니까 이전에 신청한 이 임차인은 2천만 원을 최우선 변제를 받을 겁니다. 그러면 어떠한 가격에 입찰가가 정해지고 그 입찰가가 낙찰이 되었을 때 이 NPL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경매비용 356만원 먼저 나가고 최우선 변제금 2천만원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 본인 배당금이 나올 건데 그 배당금이 2억 4,480만원 이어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이 셋을 합친 금액보다는 높은 금액으로 입찰을 누군가는 해야 본인이 이 돈을 다 받을 수 있게 되지요. 그래서 이 채권자가 2억 6,836만원의 입찰가를 방어 입찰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물건의 경매 1억을 보면 지난 2020년 5월 달에 2억 3천, 2억 4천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낙찰이 됐는데 2억 4천만 원에 낙찰이 되면 본인이 채권을 다 회수하지 못합니다. 2,300만 원 정도가 먼저 배당이 될 거기 때문에 본인한테는 2억 1천만 원밖에 배당이 되지 않게 되지요. 본인은 2억 4,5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를 어떻게 하느냐? 불허 처리를 해버립니다. 지금 현재 문건 처리 내역을 봤을 때 누가 어떤 방식에 의해서 불허 처리를 시킨 건지에 대해서는 확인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낙찰이 된 물건을 불허했다라는 말은 불허 신청을 한 사람이 누군가는 있다라는 뜻이에요. 불허 신청을 한 사람이 채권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됩니다. 즉 좀 전에 말씀드린 2억 6,800만 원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변경을 시킬 거라는 거죠. 이 물건이 매각기일인 2월 달에야 비로소 매가가 3억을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2억 9천 3억을 넘어가기 시작하고 3억 3천까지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입찰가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다시 경매가 들어가니 3억 1,700만 원에 누군가가 낙찰을 받아가게 되죠. NPL 투자자는 2억 4,480만 원을 고스란히 배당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이 물건 같은 경우 2021년 2월 16일 매각 당시에는 문제가 전혀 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물건이 3억, 3억 3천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하는 방어 입찰가 이상으로 무조건 입찰가가 나올 거라 예상을 하게 되고 오히려 입찰자의 측면에서는 방어 입찰가가 2억 6,800만 원에 들어올 것이라 예상할지라도 본인이 생각하는 입찰가가 이미 이 방어 입찰 예상가보다 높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사실 이 해당 물건 자체는 NPL에 문제가 되지 않는 물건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2020년 5월 당시였다면 이 물건이 2억 4천, 2억 6,800만 원의 방어 입찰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봤을 때 내가 2억 4천의 입찰가를 써도 불허나 변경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고, 만약 계산을 해보니까 방어 입찰가가 2억 3,500만 원으로 나왔다고 칩니다. 그러면 내가 2억 3,399만 9천 원을 쓰려고 했는데 2억 3,500만 원을 넘기는 금액으로 살짝 금액을 더 올려놓을 필요도 있다라는 거죠. 이 물건은 아래쪽에 AMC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그죠? 사후정산이 아니고 실제로 론세일에 의한 확정채권의 양도 방식이었다라는 부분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실제로 경매를 하시는 분들께서 NPL 투자를 직접 하지 않으시는 한 이 NPL의 과정을 복잡하게 다 외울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에요. NPL이 요약하자면 어떤 내용이고 이 부실채권인 NPL을 누가 매수를 하고 왜 매수를 하고 그래서 수익을 내기 위해 어떤 행위를 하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얼마를 방어 입찰할 것인가 하는 부분. 그럼 나는 입찰가를 얼마를 쓰면 변경도 안 되고 불허도 안 되고 내가 낙찰받을 수 있는 것인가 하는 부분을 계산하는 것이 중요한 사항이죠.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엑셀 파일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 엑셀 파일은 실전투자반 수강생들께만 전달을 드리는 사항이지만 굳이 엑셀 파일이 없다 하더라도 그 원리를 생각을 하셔서 각자만의 계산 방식으로 계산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엑셀 파일을 받으신 회원님들께서는 다른 물건들도 반복해서 연습을 하시면서 입찰 물건에 대해서 권리 분석을 할 당시에 경쟁자가 있는가, 그 경쟁자가 NPL을 매수한 투자자라면 과연 얼마의 방어 입찰을 하게 될 것이고 본인은 그럼 얼마의 입찰가를 써야 그 방어 입찰가를 넘게 되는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꾸준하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 NPL이 있는 물건도 조금 편하게 접근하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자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